안녕하세요. 5시의 약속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바로 Sorry, I'm tied up. 다시 한번 Sorry, I'm tied up. Sorry, I'm tied up. 무슨 뜻이냐고요? 바로 미안해요. 제가 지금 바빠요. 지금 바빠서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Could you help me now? 했을 때, 아, sorry, I'm tied up. 미안해요. 제가 바빠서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라는 뜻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늘 <laughs> 제가 진짜 바빴네요. 바빠가지고, I was tied up. 네, 제가 바빴어요. 그렇고, 그래서 오늘의 5시의 약속은, 5시 이후에 여러분들께 공개된다는 점에 대해서 깊이 양해의 말씀을 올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 듣고 보시면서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기대하는 것은 바로 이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영어가 친하게 느껴지고 영어가 할만하게 느껴지고 영어가 쉽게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게 하는 그런 디딤돌 역할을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가 해내고 싶습니다. 영어가 뭐 거창하고 어려워가지고 아유, 영어 그거 내 인생에 없는 거야 라고 영포자가 되지 마시고 영어 할만해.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들으니까 영어 재미있기도 한 것 같아. 요런 느낌을 여러분들께 전달해서 더 풍성하고 더 깊은 영어의 세계로 여러분들께 안내하는 그런 안내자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영어 한마디 sorry, sorry, I'm tied up 했을 때 sorry 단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드리죠. S 발음은 한국어의 시옷 발음과 다르며 그리고 한국어의 리을과 영어의 R 발음은 분명히 다른 문자이고 다른 발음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tch you later.